자, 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녹님이랑 이제 삼 대삼 라이벌 대전을 하기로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미리 닉네임까지 준비를 해왔는데 어, 닉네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 사람의 닉변을 바꿀 겁니다. 다른 두 분들은 닉변을 당연히 안 하고요. 저희만 닉변 할 겁니다. 일단 게임은 오 판 삼 선으로 할 거예요. 아즈바네님과 극락수라님 두 분 다 이십 강이십니다. 이십 다시 십오 플러스 알파 미스트리스와 이십 다시 십오 강의 아수라고요. 두 번째로는 저와 알와이유비님 이렇게 두 분이서 하게 될 겁니다. 일단 스펙은 제가 약간 더 좋아요. 아 근데 뭐 돌파 차이가 좀 있긴 하네요. 돌파는 여기 알와이님이 약간 더 좋아 보이는데 일단 무기가 제가 이십 강입니다. 그리고 변호기 제가 십육 강이다. 그 정도 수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미스 군신님과 아녹님이에요. 미스 군신님은 십칠 다시 십사 강의 미스트리스고, 그리고 이제 아녹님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너무 유명하니까 아시죠? 어, 십육 다시 십오 강인데 이제 십사도 몇 개 있고 십육도 그 대신 하나 있습니다. 내실이 완전 단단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녹님은 이제 십칠 강으로 한번 이제 일 대일 해보는 거를 모셔보기로 했어요. 일단은 저희 모두 다 투한포는 빨 거고요. 가속 포션도 이제 자유롭게 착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하고 한 분 한 분하고 한 분 한 분에서 삼 대 영이 된다고 하면 그대로 게임 종료. 그리고 만약 여기에서 뭐 이 대 일이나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세 명이 다 같이 파티에 들어가서 삼 대 삼을 최대 두 판까지 해서 오 판 삼 선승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개인적으로 시작에 앞서서 약간 아쉬운 점이 어, 이 관전을 다른 팀도 볼 수 있는 기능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양쪽 다 돌아가면서 사실 중계를 하고 싶은데 그거를 못한다는 게 약간 아쉬운 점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거 대기시간도 좀 줄여줘. 대기시간 매판 때마다 일 분씩 너무 길어. 일단 사실 고점 자체는 미스트리스가 아수라보다 높은 상태긴 해요. 또 이제 하나가 있어요. 이친 나라의 경우에는 일 분이 되면은 몬스터가 땅에 떨어지는 순간 분신 패턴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분신 패턴을 최대한 안 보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Envious Kiss 쓰고 라스로 붙은 다음에 오케이, 글리튼이 신규 스킬로 기억을 하는데 맞죠? 롤링 스핀 써주고 일단 데미지 자체는 확실히 초반에 어 미스트리스가 확 잡고 있네요. 어 미스트리스가 확 잡는데 아수라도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고는 있어. 그리고 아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각성기를 쓰고 있는 중일 것 같아요. 각성기를 쓰고 있는 중인데 이 윙크딜에서 점수가 또 확 올라가죠. 그쵸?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설마 딜 따이진 않겠지? 그쵸? 근데 지속딜부터는 이제 미스트리스가 다시 유리한 면모를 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각성기까지 여기도 박았고 확 또 따라잡았죠. 이 미스트리스가 옛날에 똥캐라고 불리다가 이게 마고스 시절인가? 마고스 업데이트부터 계속해서 잘 받았어요, 상향을. 그러다 보니까 지금 괴물이 되어버렸는데 이번에 무기마저 잘 나와서 어우, 지금 점수를 확실히 잘 뽑죠. 어, 이거 아수라님이 계속 못 따라잡고 있으신데 지금 오십삼 퍼센트가 좁혀지질 않고 있어요. 오히려 오십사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까지. 아, 이거 실수하셨죠. 이런 식으로 점수가 갑자기 확 따라간 거 보니까, 그쵸, 이런 식으로 분신 패턴이 나온 겁니다. 일 분이 지나고 나서 몬스터가 땅바닥에 떨어지면은 분신 패턴이 생겨요. 그리고 이렇게 분신 패턴이 됐을 때는 이 데미지가 어 진짜 잘 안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최대한 몬스터를 땅바닥에 안 떨어뜨리는 게 이 그 라이벌 대전 이친 나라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데미지가 와, 벌써 십구억을 뽑으시네. 와, 이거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시는 것 같은데? 자, 이제 평짤 넣고, 어, 이러면은 사실상 지금 남은 오 초 동안 아무것도 안 때려도 <laughs> 딜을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아수라님이 아, 딜을 약간 못 넣으셨어요. 이거는 아마 이분이 급하게 들어오신 분이어가지고 약간 숙련도 이슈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 선생님, 저희한테는 나올 수가 없는 숫자가 나왔는데요? 지금 수라님이 너무 긴장을 하셔가지고 패턴 한번 받고, 그리고 이제 카운터 메타로 가시려고 했는데 카운터 메타에서 지금 스킬을 많이 흘리셨어요.
네, 그랬, 그런 것 같더라. 아, 네네네.
그래가지고 사실상 bounding 했을 때보다 더 딜이 안 나와가지고 이런 결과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저희 연습할 때 이십억 자체가 나온 적이 없어요.
네네네. 음, 아, 투원포 빨고도?
예, 저희는 계속 빨고 했는데 저는 그래서 고점 십팔 점 오억이었거든요. 아하, 이거 이거.
어, 일단은 한번 가보죠.
<laughs>
일단은 두 번째 판 일단 가보고 그 다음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두 번째 판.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다시 음성할게요.
좋습니다. 네.
자, 일단 첫 번째는 어, 저희가 뭐 압도적으로 한번 승리를 했네요. 일단 대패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를 안 흘리는 게 중요한데, 그리고 이친나라가 인간형 플러스 왔다 갔다 하는 게 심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동사격을 얼마나 안 흘리는지, 그리고 일 분 패턴을 잘 스킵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더블 건호크를 얼마나 잘 운용을 해서 다 맞춰주는지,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상 제가 연습을 정말 <laughs> 많이 했는데도 좀 컨을 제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컨을 잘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연습 많이 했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오케이, 이번에 지금 잘 천천히 일부러 딜 잘 넣어줬죠, 방금은. 오케이, 연습을 한 보람이 있구만. 그리고 이동사격을 원래 이렇게 늦게까지 쓰면 안 되거든요. 좀 빨리 썼어야 되는데 이 이동사격이라는 스킬 자체가, 아이고, 어, 야, 큰일 났다. 이 이동사격이라는 스킬 자체가 아무래도 그거다 보니까, 잠깐만, 이거 좀 집중 좀 해봅시다. 아, 이게 또 그게 없어가지고 이동사격이라는 스킬 자체가 이게 콤보를, 아, 이게 스킬을 다 쓰고 나서 쿨 타임이 돌아가는 스킬인지라, 자, 이제부터 좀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일 분대가 거의 다 와가지고 여기서 띄워주고, 이제부터 땅바닥에 놓치면 안 되거든요.
이제부터 땅바닥에 흘리는 순간 또 패턴 봐야 돼가지고 최대한 놓치면 안 돼요. 오케이. 다시 띄워주고. 오, 야, 큰일 났다. 오케이, 다시 반대로 띄워줍시다. 다시 띄우고 이동사격. 다시 이거 한번 더 띄우고 패드 쓸게요. 안전하게. 그리고 이거 한번 쓴 다음에 바로 뛰어! 다시 한번 경직 주고 절대 못 일어나게. <laughs> 와, 이번에 데, 데미지를 잘 넣은 편이 아닌데 어, 그래도 이겼네요. 어떻게? 저 연습을 확실히 많이 한 보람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저는 바로바로 끝났는데, 아, 이번에도 난리가 났네요.
<laughs>
다들 긴장을 많이 하셨나봐.
아니 근데 이번에는 저도 약간 못 넣은 건 맞거든요. 근데 에?
혹시 패턴 보셨나요?
패턴 안 봤지?
패턴 보셨나요? 아.
아, 그쪽 패턴 봤어요?
예, 패턴이 마지막에, 그러니까 사십구 점 오로 이제 잡을랑 말랑 하다가 무쌍파 안 들어가면서 패턴이 나와버렸어요.
음, 음, 음. 아, 아 그거 잡기 계속 쓰고 계시는 거죠?
잡기요? 저희 잡기 따로, 그러니까 지금 나오신 분은 쓰셨는데 저는 잡기를 안 쓰거든요.
네네. 그 분신 패턴은 무조건 안 봐야 되니까 그 잡기로 그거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잡기 한 다음에 어퍼 써가지고 띄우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던데.
네네. 아, 저희가 잡기가 없어도 패턴을 안 보는 방법을 아는데, 네, 그래서 그 메타로 가자 했는데 좀 긴장을 하셔가지고 작팔 들고 왔다가 무쌍 미스 나면서 bounding deal 안 들어가면서 패턴 나온 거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쪽도 연습 많이 했네. 네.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큰일 났네. 삼 대 떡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어마무시하게 세시더라고요.
<laughs> 네.
투한포 안 빨았다면서요, 아까. 야, 이거 큰일 났다.
오케이. 일단은, 일단 뭐 아녹님이야 워낙 잘 치시니까 저 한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아, 이번 판 아녹님 거 방송 한번 보고 싶은데, 아, 못 보는 게 좀 아쉽네요. 그러면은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시 중계 좀 제대로 해볼게요. 자, 근데 이번에는 제가 잘 모르겠는 게, 일단 아녹님이 잘하긴 해. 근데 미스군신님도 컨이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 패턴을 무조건 안 보는 게 정답은 맞는 것 같네요. 자, 시작합니다. 가보죠. 자, 그쵸. 여기서 긴급 회피 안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지금 <laughs> 긴급 회피 쓰려고 하다가, 오케이, 여기도 키스 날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라스로 다시 들어가주는 모습.
오케이, 글리튼이 써주고. 자, 이제 구석에다가 모으고 있죠. 구석에다 잘 모으고 있습니다. 음. 오케이. 옆으로 잠깐 셀라고 하는 거 다시 구석에다가 세워놓고, 그리고 지금 길로틴이었죠. 길로틴까지 써주면서 뭔가 이제 몬스터가 일부러 패턴 같은 게 안 나오게 지금 컨트롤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 그쵸? 길로틴으로 강제로 올려주고 있어요. 마치 건어류로 치면은 방금 바베큐 쓴 것처럼 해주고 있죠. 오케이, 플라이드 악셀은 제자리에서 쓰고. 근데 이게 이제 약간 문제거든? 몬스터가 얼었을 때 얼었을 때 있다가 일 분 거기에서 잘 못 쓰면 이제 난리 나는 겁니다. 그리고 각성기 아직 안 터트렸거든요. 각성기를 언제 터트리실런지. 오케이, 이제부터는 떨어뜨리면 안 되죠. 오케이, 여기서 각성기 한번 써줬고. 자, 확실히 미스트레스가 지금 강캐는 강캐거든요. 좋아요. 악셀. 자, 길로틴으로 다시 강제로 공중으로 띄워줬고요. 아니 뭐야, 좋은데? 뭐 이대로만 가면 지금 무난하게 이기고도 남죠. 지금 오십육 퍼센트예요 벌써. 아, 오십육 퍼센트에서 다시 오십오 퍼센트 따라잡히고. 오케이, 또 길로틴. 자, 롤링 스핀 막타가 방금 안 들어갔었던 것 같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 정도 삑은 괜찮아요. 근데 확실히 삑이 있으니까 점수가 약간 따라잡혔었는데 지금 그래도 오케이, 이런 식으로 홀딩 먹여놓고 계속해서 딜 넣고 있는 거 매우 좋습니다. 아, 결국 패턴을 봐버렸어요. 사실 제일 걱정했었던 부분이 이거였거든요. 이게 수속이 이친나라에서 불리한 점이 몬스터가 얼어버리고 나서 이런 거였는데, 아, 그래도 이기네. 잠깐 아녹님이랑 얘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수라 약화로 왔어요.
아! 나 왜 패턴 봤지 진짜?
<laughs> 아니, 패턴 보셨죠? 우리도 막판에 패턴 봤거든?
예. 아, 그래요?
예. 아무튼, 아, 오케이. 일단 닉네임 변경은 제가 따로 카톡으로 드리겠습니다.
와, 재밌었네요. 아, 네, 좋습니다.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너무 재밌게 했었고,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닉네임 정한 다음에 아녹님한테 카톡 보내드릴게요. 이따 도방하러 잠깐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녹님 시청자분들도 고생하셨어요.
아라드 영업사원님 시청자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디코는 그럼 저 나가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바이바이.
바이. 자, 닉네임, 닉네임 추천받습니다. 채팅창에 아녹님 닉네임 수치심 들게 일단 몇 분 말씀 주시면은 제가 그 목록 짜가지고 다 같이 투표 한번 받아봅시다. 오케이, 사십팔 표, 사십팔 표까지 왔어요. 이제 두 명만 더 있으면 되는데 사실상 이거는 아, 결론이 났다. 오십 표까지 안 가더라도 자, 이디디 이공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요.
이것도 딜 안 나오긴 했는데 팔억 삼천 나왔네. 아하, 존내 약하네 진짜. 이게 사람 새끼들이야? 아이고, 오셨습니까? 예, 저도 봤는데 정말 여러가지 모시갱한 것들을 또 적어주셨더라고요. 다행히 바른 닉네임 영일? 나 그거 제일 싫었는데 그게 또 빠졌더라고.
<laughs>
너무 다행입니다.
아, 그런 식으로?
아, 그래서 뭐로 <laughs> 아니, 저게 뭔데 다들 전설의 그 품번이라는 거야.
이, 이것, 이것도 안 되나?
내가 품번 검색해서 야동을 안 봐봤거든?
이 <laughs> 저거, 저거는 있나?
저게 뭔데 그래? 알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거라는 거잖아. 아, 그냥 누가 하- 쓰고 있으면 안 되냐, 이거? 나 이런 거 쓰기 싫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거 기간은 어떻게 되는 거죠? 오늘부로 해서 십이 일 오후 열 시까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특성자라서 안 되나?
아, 안 되네.
아, 안 되네.
특문이라 안 되네. 그럼 이렇게 해야 되나요?
그거는 닉 있는데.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으면 이걸로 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바로 이걸로 변경하겠습니다.
<laughs>
어질어질하네요. 정말 좋은 닉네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라드 영업사원님 이제 시청자분들, 어, 너무 좋은 아이디어 감사드리고 길 가다가 안 좋은 일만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밤길 조심하세요. 요즘 많이 덥고 모기가 많더라고요. 예, 죽지만 마시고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오늘 재밌었어요. 영사님 진짜 재밌었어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후! 어질어질하네요. 나 이제 이 닉네임으로 살아야 되는 거야?
좋아요. 오케이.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합시다. <laughs> 돈 쏘아주고 도망쳐.